집에서 쏴요. 하나 에미사구였고,
어, 유에이지 달려온다. 백오십 쪽에서.
네. 하나 카고팔. <laughs>
한 놈 기절? 에이더블유엠으로? 한 놈 기절?
오케이. 하나 카고팔이에요.
백오십에 차가 어디 있었어?
아, 카고팔 쓸까 그냥.
우리가 버린 차 말하는 거야.
어, 뭐야, 이 탄 낙차가 아주 장난 아니야. 아, 이거 탄 아깝다. 너무 멀어. 너무 멀어서.
근데 애답, 애답이 맞추기가 제일 쉽죠.
탄이 근데 별로 없어. 이제 열다섯 발 남았어.
네.
어쨌든 한 놈 기절인데.
스무 벌밖에 안 되니.
일 킬.
연재님, 저랑 같이 저기 있는 지프 가지러 갔다 오실래요?
네. 어디 있어요?
저쪽 나무에 가려져 있는데 한 대 있거든요.
한 대.
가시죠.
저, 저 버기 끌고 갈게요. 버기 끌고 여기 막아야 되니까.
오케이, 또 기절. 기절한 거 살렸는데 또 기절시켰어.
오케이. Good, good, good. 근데 이거 왜 꼈냐?
낑겼다.
<laughs> 왜 이렇게 꼈니?
또 기절!
어디, 어디 있어요?
세 번 기절. 같은 놈, 예, 같은 놈. 백이십 방향 엄청 멀리 있어요. 자기장 바깥에, 예, 자기장 바깥에 있어요.
아, 아, 그럼 쟤 거의 죽겠네요.
예, 쟤네 스쿼드 자체가
아, 아, 차 탔다, 차 탔다. 쟤 쫄게요.
저 버리고, 예, 저 버리고 가신 거예요?
여기서 쫄게요.
저 너무 무서워요. 이강이 너무 왜 거기 있어? 어, 저기 다시야 이쪽으로 올 것 같아. 다시야 자리 잡는다.
어, 어. 쏜다, 쏜다, 쏜다.
어, 잠깐만. 저 기절하겠는데?
어, 야, 한 놈 기절.
저 기절하겠어요.
어? 어떡하지?
아이고, 맞아가지고.
아, 쏜다, 쏜다, 쏜다. 어씨!
이 킬.
아, 언덕에서 제동, 제동 풀려가지고 못 올라감.
저,
이강이 너 왜 거기 있어? 너무 위험해.
다시야 죽였어 다.
그 내가 죽였잖아.
뭔 소리야?
어,
아, 이거 너무 아파서 못, 못 살겠다.
킬 들어왔는데? 여기 노란 다시야?
어. 걔네 내가 다 죽였어.
킬 나한테 들어왔네. 에?
내가 걔네 안 죽였으면 너 이미 거기서 죽었다.
내가 죽였어.
다시야 타고. 어, 나 킬 이 킬 들어왔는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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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나 이 킬 들어왔는데?
어, 저기 있다. 내가 쏴줄게. 한 대? 에이더블유 한 대.
어,
니도 왜 이렇게
기절?
뭐야?
기절 시켰어.
그렇게 쏘냐?
피디님 뭐야?
기절 시켰어.
내가 헤드에 딱 놓고 쏴서 죽였어.
사 킬 떴어. 나 방금. 아니, 뭐, 이 킬. 아, 죽었다. 이강이 다 죽은 것 같거든. 이쪽 왔지.
제가 고춧가루 당했어요. <laughs>
저희, 아, 이제 내가 오더, 아, 아, 씨, 아.
아이,
내가 오더 할게. 야금야금 가자. 근데 언덕이 중요한데, 언덕이 유리한데.
존나, 쟤, 쟤 쳤냐?
언덕 위에 있어.
아, 야, 언덕이야, 언덕이야, 언덕이야. 한 명. 여기 쏜다. 두 명, 두 명, 두 명. 저 집, 저 집.
들어와, 들어와. 아, 그러면 어떡하냐. 위험한데? 저 똥 뚝딱 먹자. 예?
씨.
저 똥뚜껑 먹고 자기장이 다시 멈춰. 어딨어? 연노, 아이, 아이씨.
나 집 뒤에.
집 뒤에서 어떻게 죽냐?
에스더블유, 에스더블유.
참 탄 박히는 게 뭔가 좀 애매한데.
이상한데 에이케이엠인데
핵 같아?
탄이 다, 바- 탄이 다 박혔어요.
삼십이 초? 핵? 오케이, 오케이.
연사 때렸는데.
기절, 기절.
어, 핵 같은데?
핵 같아요, 이거. 탄 박히는 게, 탄 박히는 게 예사로
아, 이거 그냥 차 타고 도망가자.
그래.
아, 씨발, 아, 아이디도 첸이네. 개같은.
연재형은?
연노 이 유에이지 타고 올 거야. 아니, 이거 타면은 다 뒤질 텐데.
뒤쪽으로 해서 가세요. 그, 언덕 아래로 해서.
네, 뒤쪽에. 제 똥뚜껑 먹자. 아, 핵인가? 에이더블유엠을 이렇게 잡았는데?
핵 냄새가 조금 나요. 저쪽에서도 쏜다. 엔이 방향 쪽에서도.
아, 킬 딱, 응? 잘, 잘 했는데 녹화를 또 안 했어.
여기 들어가. 주변에 잘 보여.
깔끔하게 헤드 헤드였는데. 아, 진짜.
여기서 핵을 어떻게든 내가 헤드를 노려야 되는데. 어떡하지?
니가 안 내려도 돼.
일단 최대한 끝까지 버텨보자. 자기장. 여기서.
야, 밖에 있을까?
아니, 아니. 차 이 앞에다. 오, 씨. 좋아, 좋아. 우리 자리도 괜찮거든? 핵 이길 수 있어. 핵 이길 수 있어.
밖에 있어야겠다. 밖에 있어.
이태원이 또 이태원 한다.
보트로님 전광판 봐주세요. 킬 로그들.
네.
무기, 핵, 핵이 뭐, 무슨 무기 들었나? 에이케이랑 그거 봐주시고. 이 근처에 있지. 아, 에이더블유는 세 발 남았네? 이걸로 핵을, 핵을 죽여야 돼.
여섯 명 남.
미쳤다.
버려. 한 발 남았어.
엠케이 십사 먹을래?
아니, 아니. 이걸로 한 번에 죽여야지, 핵을. 딴짓 할 때, 딴짓 할 때 죽여야 돼.
나도 가세한다.
어, 니가 어머 사격, <laughs> 니가 미끼가 돼. 오, 저기 뛰어온다.
위치.
이백팔십오, 이백팔십오.
아, 체크.
기절. 한 놈이네.
기절이네.
마무리. 두 명 남았거든? 핵인가? 저기 있다.
우리 위,
이 차 타고 온다. 저거 이때 죽여야 돼.
저거 차 터뜨려버려요. 차만 쏴가지고. 하나다, 하나다. 혼자다.
오케이, 하나다. 저기 집 안에 있는 걸 봤거든요. 내가.
어, 저기 있는, 저기, 뛴다, 뛴다!
이걸
위치.
이백사십. 한 대.
아.
킬!
킬.
나이샤.